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 영어 수능시험지 사 페이지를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명시적 연결을 상관이 없이 빠르게 정보를 찾아서 일치하냐 불일치하냐 그 부분만 정보 찾기 유형의 문제가 많아서 많은 시간을 빨리 절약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글자 크기와 조명을 조절한 뒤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문제는 도표 문제이고 이 그림상에는 어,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에 이르는 다섯 개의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뉴스를 피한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별로 십칠 년도부터 십구 년도 그리고 이십이 년도 세 개의 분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유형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부터 일일이 다 해석하지 않아도 어, 원하는 어, 여- 상관, 상관관계가 연결이 크게 없기 때문에 삼 번부터 혹은 일 번부터 어느 문제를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먼저 푸는 문제 어, 순서가 상관이 없이 자신이 원하는 번호부터 풀어도 됩니다. 자, 맞는지 안 맞는지만 보면 됩니다. 자, 덴마크의 경우 그 비율이 뉴스를 적극적으로 피한 비율이 십구 년도. 자, 십구 년도는 십오입니다. 자, 십구 년도 십오. 자, 이것이 더 크다고 합니다. 뭐다? 십칠 년도, 어, 십칠 년도보다 더 크다고 합니다. 십칠 년도는 십사입니다. 그러면은 십오, 십오가 더 크기 때문에 맞죠? 맞고 하지만 더 낮았다고 합니다. 그것에 이천이십이 년도보다는 낮다고 하네요. 자, 어, 이십이 년도가 이십이기 때문에, 이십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낮죠. 그러면은 뭐다? 삼 번은 맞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번은 핀란드의 경우입니다. 자, 핀란드 보겠습니다. 자, 핀란드는 그 비율, 역시나 그 같은 비율이, 자, 이천십구 년도에 몇 퍼센트였을까요? 십칠, 십구, 이십이였잖아요. 십칠 년, 그러면 십구 년도는 비율이 십칠입니다. 그럼 이것이 더 낮다고 합니다. 뭐보다 낮나요? 어, 십칠, 십구였으니까 십칠은 십팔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 십칠 년도보다 여기서 말하는 지문 내용은 더 낮다고 하네요. 맞죠? 낮다고, 나, 맞고. 하지만 이것은 역시나 어, 일본과 일치한다. 뭐, 어, be true, truthful은 해당하다 혹은 일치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본 거를 봐야 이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판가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일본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일본의 경우에는 어, 어떤 것도 초과하지 않았다. 자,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았다. 그렇죠. 다, 다 십오, 십오 이하입니다. 그리고 십오 이하이고 각 그 세 개의 연도가 각각 전부 다 십오 이하를 말한다. 맞죠? 오 번은 정확히 맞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십오 이하를 초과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거와 해당, 일본과 같이, 이와 똑같이 일본에 해당, 일본 것과 같이 마찬가지로 해당한다. 마찬가지다. 마찬가지로 해당한다는 말이 성립합니까? 아닙니다. 자, 그러면 답이 몇 번이다? 자동적으로 사 번이 됩니다. 사 번.
답은 몇 번이다? 사 번입니다. 이, 네, 답은 사 번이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일 번을 볼 때 십오 이하라고 했을 때 전부 다 십오가 넘습니다. 일단 전부 다 십오가 넘고 어, 요 말이 같은 어, 그래프만 봐도 다른 말이고 요 문제는 어, be truthful이란 말을 알아야 이거를 맞출 수 있다. 됐죠? 자, 빠르게 전부 다 읽지 않고도 풀 수 있는 유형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번 일치 불일치 유형입니다. 자, 일치 불일치 유형. 자, 이것도 역시나 어, 역시나 선지를 먼저 보고 문제를 푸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선지. 선지를 보면서 푸는 건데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여기 일 번 구간에 일 번 답이 해당하는 것이 있고 보통 오 번 문제, 아, 오 번 선지는 오 번 밑에 쪽에 이런 순서, 순서에, 순서대로 답 구간이 배열되어 있다고 통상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그, 그래서 일단은 어느 번호도 상관없죠. 저는 일단 어, 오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달 착륙 프로젝트에 관여하였다. 키워드 잡아야겠죠? 달 착륙 프로젝트가 어디 있나? 자, 차 한번 찾으러 가겠습니다. 이거는 전부 다 읽기보다는 키워드 그 주변을 잘 바라고 있습니다. 달 착륙, moon landing 나왔죠? 달 착륙 프로젝트 찾았습니다. 달 착륙 프로젝트에 관여하였다. 아, be involved in. 그는 관여했다. 근데 그가 누군지를 알아야겠네요. 그가 어, 계속 올라, 거슬러 올라갔을 때 이, 이 그에 해당한 사람이 이 사람이 맞는지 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아마 답구간은 일 번은 일 번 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농장에서 성장하였다. 자, 이 사람이 같은 사람이죠. 이 사람이 뭐죠? 음, 어, 까를스 씨가 어, 여기 영향력 있는 미국의 물리학자라고 하시는데요. 어, 물리학자인데 그는 여기 남, 남 캐, 어, 캘리포니아에 태어났고 그리고 어린 시절에 그의 어린 시절에 농장에서 성장했다는 말이 어디에 나오나요? 나옵니다. Grew up on a farm 나왔죠? 나옵니다. 자, 맞고. 자, 이 번 박사 받기 전에, 자, 그 다음에 나오겠네요. 자, 박사 받기 전에 어, 벨 랩에서 일했다. 벨 랩을 찾아야겠죠. 벨 랩을 찾아야 합니다. 자, 벨 랩 여기 있네요. 벨 랩을 찾았는데 벨 랩이 어, 벨 랩에서 받기 전에 일했다. 어, 볼게요. 자, 올라가면 음, doctorate degree 박사학위죠. 자, 여기 어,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그 캘리포니아 기술대에 나, 나로부터는 박사 학위를 얻은 얻고 and then 그런 다음에 요 벨 랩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 전에란 말 때문에 안 됩니다. 답은 몇 번이다? 이 번입니다. 이렇게 빨리 찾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 다른 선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른 선지 같은 경우에도 다른 선지 같은 경우에도 자, 오십팔 년도 오십팔 년도 키만 찾아서 풀겠습니다. 이천오백오십팔 년도 찾아서 어, 레이저 개념. 자, 요 톤스 씨가 같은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이 같은 주인공이 자, 제안했다. 프로포즈 제안했다. 뭐를? 컨셉. 레이저의 개념 맞죠?
어, 제안하셔 한 거 맞습니다. 제안하였다. 자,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였다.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다는 말이 나오네요. 나오나요? 자, 볼게요. 노벨 어, 천구백육십사 년을 찾겠습니다. 자, 여기 이걸 잡아서 어, 천구백육십사 년에 볼게요. He received, 그는 받았다. Nobel Prize, 노벨상을 어, 물리학 부문에서 받았다. 맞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번입니다. 이렇게 이런 유형의 문제는 왔다 갔다 선지를 키워드를 잡아서 요 연도든 핵심 키워드를 잡아서 그 구간을 찾아서 해석을 하는 유형이라서 빠르게 정보 찾기로 풀 수 있는 유형입니다. 단 주의해야 될 것은 여기서 지칭하는 지칭이 지칭어가 뭐, 무엇을 지칭하는지 명확하게 잘 보고 해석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문제를 빠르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Turtle Island boat tour에 관한 안내문입니다. 자, 안내문도 이걸 처음부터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지를 빨리 먼저 보세요. 자, 선지를 보고 선지에서 해당하는 키, 키를 먼저 찾아서 그 기간 구간을 먼저 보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말에 하루에 두 번 운영되나요? 주말. 주말에 하루에 두 번, weekends니까 주말마다 두 번 운영되나요? 자, 주말에 두 번 운영됩니다. 오전, 오후에 운영되기 때문에 맞는 말. 그리고 십칠 세 이상만 참가할 수 있나요? 십칠 세 이상이란 말이 나옵니까? 여기 어, 나이에 관한 어, 여기 나오네요. 자, 어, 그러한 어, 십칠 세 또는 그 십칠 세 이상이 참가 가능하다. 어, 십칠 세 또는 십칠 세, 오직 칠십 세 이상만 참가 가능하다. 예, 맞고. 자, 당일 예약이 가능한가요? 여기 봅시다. 어, 부킹, 예약이죠. 예약이 반드시 어, 완료되어야 돼. No later than two days. 적어도 이틀 전에, 뭐 하기 전에? Before the day of the tour. 투어가 시작되는 당일, 당일에 전에, 이틀 전에 예약하면 당일 예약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능하지 않습니다. 답은 당연히 삼 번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출발 시간 이후 환불이 불가하다. 자, 출발 시간 이후 환불이 불가한가요? 어, 여기 어, 어, 볼게요. 자, 음, 출발 시간에 환불이 불가하다. 그렇죠. 여기 나와 있습니다. 환불 불가합니다. 출발 시간 이후에는 환불이 불가능하다. 맞고요. 그리고 오 번 볼게요. 오 번에 스노클링 활동이 있습니까? 여기 스노클링 활동이 전문 다이버와 함께하는 스노클링 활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당일 예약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되어야 합니다. 문제에서 요구한 안내물과 일치하지 않는 것. 항상 여기 문제도 먼저 요구하는 것을 잘 보고 풀어야 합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빠르게 이십팔 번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팔 번도 쉽게 풀 수 있는 유형입니다. 정보 찾기 유형이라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선지를 먼저 봐야 합니다. 선지에서 핵심 키워드를 찾아서 마찬가지로 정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푸- 푸는 유형입니다. 일일이 이걸 다 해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학생회가 수상자를 선정할 것이다. 학생회가 수상자를 선정할 것인가요? 자, 볼게요. 어, 일단 어, 보이지 않는 학생회. 일단 여기서 일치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 틀린 말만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치하는 유형의 경우는 다 틀린 말만 있을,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빠르게 넘어가서 어, 여기 여기를 빨리 스캔을 합니다. 그래서 출품작, 출품작에 해당하는 말이 어디 있는지. 자, 출품작이 여기 나오네요. 자, 출품작이 어, 정해져 있지 않다고 나오, 나와 있는지 볼게요. 출품작 주제 나와 있네요. theme 주제, 주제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쵸? 어, 굉장히 행복한 순간. 어, 우리가 어, 우리의 자라나는 지역사회에서 이런 즐거운 순간이라는 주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 이 번. 한 달 동안 접수 예정, 엽- 접수할 예정입니까? 접수 기간을 보면 십이월 일 일부터 십이월 십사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어, submission. 출품, 어, 출품물들이 어, will be accepted. 받아질 건데 요 기간. 그러면 십일에서 십일월 일 일에서 십사 일은 보름입니다. 보름이기 때문에 십사 일 아닙니다. 한 달이 아니고 보름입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출품할 동영상 길이는 삼 분을 초과할 수 없나요? 자, 볼게요. 자, 어, 초과될 수 없다. 그쵸? 아, 여기 비디오 길이, video length cannot exceed three minutes. 그쵸? 이거 말이 맞는 말입니다. 답은 어, 일치하는 것은 삼 번. 삼 번이네요. 자, 그리고 자, 다음, 다음 보기도 보겠습니다. 출품작은 학생당 일 인당 두 개로 제한되어집니까? 출품작이 제한되어진다. 나오네요. Entries. 출품작이 are limited. 제한되어지는데 one per student니까 일 인당 한 개로 제한되어진다. 두 개가 아니고 한 개입니다. 자, 그리고 오 번 학생회가 수상자를 선정할 것이다. 학생회가 어디 나오나요? 자, 학생회에 의해, 학생회가 아니고 art teacher, 예술 선생님, 미술 선생님에 의해서 선정되어질 것입니다. 어, 그 수, 출품 어, 받는 수상자가. 그러면 학생회가 아닙니다. 자, 미술 선생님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빠르게 풀 수 있는 유형에 해당합니다. 감사합니다.